여러분 혹시 부산 돌려차기 사건 기억하십니까? 부산 돌려차기 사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이일 부산 진구 서면에서 귀가하던 이십 대 여성을 성폭행할 목적으로 어, 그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는 어떤 한 남성이 그 엘리베이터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그 여성을 무차별 폭행한 사건입니다. 가해자는 강간살인 미수 혐의로 대법원에서 징역 이십 년 판결을 확정받았고 지난 오일, 이번 주, 그, 이번 주 목요일이죠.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법원은 일억 원을 지급하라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년이 넘는 긴 시간이 흘러서 드디어 이 재판이 종결된 거예요. 요즘 우리 사회를 살펴보면 수많은 사건 사고들이 있습니다. 날이 가면 갈수록 그 사고의 어떤 수위나 정도가 점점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여러 이슈들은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왜? 아마도 그것은 우리 사회가 제대로 성숙하지 못했기 때문은 아닐까 하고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서구 사회의 경우 수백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의 고통과 눈물, 피 흘림을 통해서 이룩된 현대 사회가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광복과 전후 상황이라는 어수선한 분위기, 정신없는 분위기에서 소수의 엘리트, 특권층들에 의해서 자리 잡았기 때문에 좀 삐그덕삐그덕거리는 것은 아닌가 하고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사회뿐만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 이 사회 구성원들 개개인들도 좀 미성숙한, 제대로 성장하지 못한 모습들을 보일 때가 종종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정적인 신앙생활 상태에 머물러 있고 안주하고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성경적 진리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자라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연수는 오래됐는데 제대로 성장하지 못한 거죠. 뭐 신앙생활은 오 년, 십 년, 이십 년 뭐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됐지만 여전히 스스로 성경도 읽지 못하고 기도도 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이러한 의미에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정체되어 있는 존재가 아니라 날마다 성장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정적인 존재가 아니라 굉장히 동적인 존재라는 거죠. 우리는 예수를 따라가는 자들이지 내가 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먼 발치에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존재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교회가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고 성숙하지 않는다면 교회 안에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되게 돼요. 마치 고인물이 썩는 것과 같은 개념인 겁니다. 성도 간의 불평과 갈등이 생기게 되고 이러한 문제들은 교회의 성장을 저해합니다. 이러한 악의 순환이 끊임없이 반복되는 거죠. 오늘 본문은 이러한 순환을 끊어내는 방법, 그리스도인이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방법이 무엇인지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건강한 삶, 그 삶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사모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베드로는 우리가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려줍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자, 이 절입니다. 이 절, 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갓난아기들이 젖을 먹고 자라나는 것처럼, 갓난아기들이 어머니의 그 젖을 사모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은 순전하고 신령한 것을 사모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순전하고 신령한 것을 날마다 꾸준히 먹고 자라나야 성장할 수 있다라는 말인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사모해야 할 순전하고 신령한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우리가 건강한 신앙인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은 예배자로 어, 무엇이 우리를 성장시킬까요? 하나씩 살펴봅시다. 첫 번째로 순전함입니다. 순전함. 베드로는 우리에게 가장 먼저 순전함을 사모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순전함은 순수하고 맑고 깨끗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아무런 불순물도 침전물도 없는 맑고 투명한 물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물에 비유한다면 맑고 투명한 순전한 상태의 물인 상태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비가 온 뒤에 흙이 섞이고 쓰레기가 섞인 그런 구정물 같은 상태이기를 원하십니까? 어, 우리는 우리는 순전하고 맑고 투명한 영혼을, 그러한 우리의 신앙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 삶 속에서 이러한 영적인 불순물들을, 침전물들을 제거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은 이러한 불순물들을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악독, 기만, 외식, 시기, 비방, 이 다섯 가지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에서 반드시 제거돼야 될 영적인 불순물들, 부패한 감정과 행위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런 것들을 제거해야 돼요. 이러한 불순물들이 가지는 공통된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던 로마라는 사회의 현 주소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수련회 때 팍스 로마나에 대해서 살펴봤었어요. 그리고 진 에드워드의 바울의 전도여행 그 세 권의 책을 읽으면서 살펴보았듯이 로마는 평화를 말하지만 그것을 이룩하는 방법은 힘과 권력이었습니다. 누군가를 짓밟고 빼앗고 죽임으로써 이룩한 평화였던 거죠. 그것도 모두가 누리는 평화가 아니라 소수의 특권층들만 누리는 평화였습니다. 로마는 지혜를 사랑했지만 그들이 꿈꾸는 그, 그, 그들의 지혜를 사랑했지만 그들이 사랑한 지혜는 그들이 꿈꾸고 목표로 하는 그 세상, 자기의 만족과 유익을 이루기 위해서 신을 조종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통제하기 위한 지식에 불과했습니다.
당대 가장 많은 것을 누렸지만 그에 만족하지 못하고 남의 떡을 더 크게 바라보며 늘 굶주렸던 사람들이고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을 화려하게 치장하는 데 집중했던 사람들이었어요. 이러한 모습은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발견됩니다. 고린도전서를 한번 잘 기억해 보시기 바래요, 여러분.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문제점도 이와 별반 다르지가 않습니다. 악독, 기만, 외식, 시기, 비방하는 말로 가득 찬 교회였어요. 영적인 불순물들이 잔뜩 껴있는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죠. 이러한 불순물들은 교회의 성장과 성숙, 자라남에 있어서 매우 심각한 문제를 일으킵니다. 엄청난 방해 요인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살아가시면서 삶으로 보여주셨던 그리고 가르치셨던 것들과는 정반대의 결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향해서 외쳤던 사랑, 그리고 성령을 따라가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성령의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와는 전혀 다른 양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사람은 참으로 간사합니다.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믿고 싶은 것만 믿습니다. 각자의 마음속에 각자가 생각하는 나름의 기준과 이 판단, 관심에 따라서 같은 상황을 경험하더라도, 같은 것을 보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이는 그 입장, 해석하는 것이 천차만별이에요. 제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이다 할지라도, 신학을 전공하고 전도사가 된 저라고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생각에, 우리의 영혼에 이러한 영적인 불순물들이 껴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합니다. 자기 뜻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구분 결정을 내리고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방향으로 그 길로 걸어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강하고 아름다운 순전한 모습으로 믿음과 말씀 안에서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영적으로 시들시들해져 가는 겁니다. 퇴보하는 거죠. 이러한 영적 불순물로 인해서 성도의 영적인 침체와 교회의 성장 부진은 이 과거 성경 속의 이야기에만 존재하던 이야기가 아니에요. 오늘날 우리 교회의 모습 속에서도 발견이 됩니다. 기사 하나 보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최근에 뜬 기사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 그 구월 오일자 기사예요. 어, 뉴스원이라는 뉴스에 사회 일반면에 이러한 헤드라인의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엑스엑스 하고 싶어. 사, 사진 도용, 음란 계정 운영한 교회 오빠, 고백 거절 복수. 이것은 이로부터 하루 전일 수요일 제이티비씨 사건 반장 이천사백육십 회차에서 방송됐던 내용에 대한 기사입니다. 교회에서 독실한 신자로 유명했던, 몇 년간 대구 번화가에서 노방전도를 할 정도로 열심히였던 교회 오빠가 자신의 고백을 거절한 교회 여동생의 사진을 도용해서 에스엔에스에서 음란 계정을 운영했습니다. 피해자는 사실을 직시하고 경찰에 신고했지만 경찰의 조사 과정 중에서도 피해는 계속됐습니다. 두 시간에 한 번씩 새로운 피드가 올라오는 거예요.
도용된 사진과 함께 음란한 문구가 말이죠. 피해자는 극심한 스트레스와 공포를 느끼며 직장을 그만뒀고 투신 시도와 자해 시도도 여러 차례 했습니다. 결국 경찰은 이 피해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폐쇄병동에 삼 개월 동안 입원을 시키게 돼요. 일 심 재판은 가해자에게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으나 가해자는 곧바로 항소했고, 항소심에서는 일 심의 징역 일 년 육 개월이 집행유예 일 년으로 감행, 감형되었습니다. 피해자와 가해자가 합의했다라는 이유였죠. 그런데 이 합의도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한 것이 아니라 이 피해자가 겪은 정신적 충격이 너무나 커서 일 년이 넘게 경제활동을 하지 못하고 병원비라든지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변호사 선임비 이런 것들로 돈이 지출되면서 기초생활수급자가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합의를 하면서 사건이 끝난 케이스입니다. 가해자는 왜 이런 끔찍한 범죄를 일으킨 걸까요? 그 동기가 바로 복수였대요. 복수. 나의 고백을 거절한 그 상대에 대한 복수심. 분노에서 비롯된 복수심이었죠. 이 가해자의 내면에는 악독, 시기, 외식, 그리고 기만, 비방으로 가득 차 있었던 거예요. 극단적인 사례이긴 하지만 이러한 사건들이 우리 교회가 순결함을 잃어버렸을 때, 세속적인 유혹에 빠졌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반면교사 삼아야 될 아주 좋은 예시입니다. 이러한 영적 불순물들은 우리의 신앙생활과 영적 성장에 매우 치명적인 손상을 입혀요. 어, 우리가 특별히 더욱 주의해야 될 것은 이러한 불순물들은 단순한 이 죄의 행위, 겉으로 드러나는 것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때로는 눈에 보이는 상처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내면에 생긴 상처가 더 깊고 위험한 것처럼 이러한 영적 불순물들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보다 우리의 내면에 있을 때가 훨씬 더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어, 빙산의 일각일 뿐인 거죠. 악독은 단순한 미움이나 분노를 넘어서서 우리의 마음 깊숙한 곳에 자리 잡은 악한 생각과 태도까지 포함합니다. 우리는 때로 다른 사람을 미워하거나 혐오하거나 증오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성공을 질투하거나 그 사람의 실패에 기뻐하는 듯한 모습을, 생각을 가질 때가 있어요. 이러한 마음의 상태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도록 만든 불순물이라는 겁니다. 기만과 외식은 우리 안에 숨겨져 있는 외식적인, 위선적인 모습입니다. 겉으로는 경, 경건하고 선한 모습으로 보이지만 이 속으로는 자신의 이익을 위한 이기적이고 이중적인 모습을 갖고 있는 거예요. 누구보다 열심히 말씀을 가르쳤고 바다와 육지를 두루다니며 열심을 보였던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외식하는 형태를 꾸짖으셨던 그 말씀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기는 우리 안에 깃들어 있는 비교와 이 경쟁 의식에서 나옵니다. 남들의 화려해, 화려해 보이는 삶과 나의 삶을 비교합니다. 그러면 나도 모르게 이기심이 생기고 내 안에 불만들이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는 곧 비방하는 말로 쉽게 넘어가죠. 비방은 단순한 험담을 넘어서서 타인을 깎아내리고 내가 높아지는 그런 마음입니다. 정당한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반대하고 모욕하고 참소하는 마음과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이러한 영적 불순물들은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하고 교회를 연합과 생동이 아닌 분열과 죽음으로 이끌고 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도록 방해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과 생각을 철저하게 점검해야 됩니다. 단순히 외적인 행동뿐만 아니라 내적인 동기와 마음의 상태까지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영혼의 순전함, 순수함, 깨끗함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의 마음의 이 생각을 정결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베드로는 우리에게 매우 단호하게 말합니다. 일 절에서 말하죠. 버려라, 버려라. 이러한 불순물들 우리의 영혼을 더럽히지 못하도록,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방해하지 못하도록 버려라, 제거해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요 근래 저는 학교에서 풀과 관련된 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학교 화단에, 화단이 몇 군데 있는데 그 화단들에 자란 풀을 뽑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한두 시간 풀을 뽑고 햇볕에 말렸다가 포대에 담아서 버리고, 오후에는 운동장에 자란 이 풀들을 제거하는 일들을 하고 있어요. 여덟 시에 출근하면 교장 선생님과 행정실장님과 함께 이 풀을 막 뽑습니다. 제가 이 풀을 뽑을 때 가장 먼저 배운 것이 뭐냐면 풀은 뿌리채 뽑아야 된다라는 거였어요. 뿌리채 뽑아야 된다. 어, 풀을 뽑다 보면 가끔 억센 녀석들이 있습니다. 걔들을 막 뽑겠다고 막 힘줘서 잡아당기다 보면 이 뿌리가 뽑히는 게 아니라 줄기가 툭 하고 끊어져 버려요. 자, 그러면 일주일 뒤에 다시 자라나 있습니다. 다시. 어, 땀 흘린 수고가 수포로 돌아가는 거죠. 풀은 뿌리까지 완전히 제거해야 그 다음에 다시 자라나지 않습니다. 완전히 제거하지 않으면 다시금 꽃 사이에 숨어서 얼굴을 빼꼼하고 내밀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죄악이 바로 이와 같아요. 회개하고 뉘우쳐도 돌아서면 똑같은 죄를 다시 반복해서 짓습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이 죄의 뿌리를 완전히 뽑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꿈틀꿈틀 자라나는 이 죄의 싹을 자른 거지 뿌리까지 완전히 제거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죄를 계속 반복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 회개를 합니다. 그렇죠? 회개가 뭡니까? 회개. 돌이키는 거죠. 돌아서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로 돌아서는 겁니까? 죄를 짓기 전으로? No, 아니에요. 회개는 시간을 되돌리는 타임머신이 아닙니다. 회개는 죄를 짓기 전 상태로 회귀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모습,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자로 교회로 부르신 그 자리에서 우리가 벗어났기 때문에 다시금 원래 위치로 돌이키는 것, 돌아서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그 상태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버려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버리라는 헬라어 아포티세마이는 치우다, 멈추다, 완전히 제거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전히 영적 불순물들을 내 손에 쥔 채로 죄를 짓기 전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과감하게 내 손에 쥔 것을 내려놔라, 버리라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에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 무엇인가를 선택하고 무엇인가를 포기해야 될지를 선택해야 돼요. 우리는 무엇에 집중하고 무엇을 바라볼 것인지에 대해서 선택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러한 영적인 불순물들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 절에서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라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혼 속에 숨어있는 영적 불순물들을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완전히 버리십시오. 매일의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치열하게 이 죄악들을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순결한 신부로 부르셨으니 그에 합당한 삶과 신앙을 갖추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영적 성장을 위해 사모해야 될 두 번째 키워드는 바로 신령함입니다. 신령함. 우리 함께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입니다. 시작.
갓난 아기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서 신령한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로이코는 사실 좀 지나친 번역입니다. 의역에 가까워요. 보다 정확한 번역, 좀 직설적인 번역은 어떤 것의 본성에 속하여 합당한 이란 뜻입니다. 좀 어렵죠. 쉽게 말씀드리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합당한 이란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합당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사모해야 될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부합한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 힌트는 바로 일 절에 있습니다. 일 절. 일 절 말씀이 어떤 단어로 시작합니까? 일 절 뭘로 시작하죠? 그러므로. 그러므로란 접속사는 앞에 있는 내용과 뒤에 있는 내용을 이어주는 접속사입니다. 다시 말해 오늘 본문에서, 오늘 말씀에서 베드로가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합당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면 이 그러므로라는 접속사 앞에 있는 이전 내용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 지난주 설교 말씀이었습니다. 지난주 설교 말씀. 여러분 혹시 기억나십니까? 지난주 말씀? 네, 감사해요. 몇 분 좀 끄덕이 되셨습니다. 감사해요. 지난주 말씀 제목은 영원을 바라본다는 건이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세 가지 대지를 말씀하셨죠. 영원을 바라본다라는 것은 사랑한다라는 것이고 진리에 순종한다라는 것이고 다시 태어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것은 바로 복음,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것이 지난주 말씀이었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진리에 순종하도록 만듭니다. 이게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하나님의 은혜와 그분의 영광에 순종하도록 우리를 이끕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만든다고 말을 합니다. 깨끗하게. 악독, 기만, 외식, 시기, 비방과 같은 불순물들을 제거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형제를 거짓 없이 사랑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교회 공동체를 순결하게 사랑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거듭나게 만듭니다. 우리를 다시 태어나게 만들어요. 우리의 정체성을 새롭게 만듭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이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라는 것이 바로 지난주 말씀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 절에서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합당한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붙잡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 말씀을 사모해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 삼아 먹는 좋은 예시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바로 출애굽기 십육 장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늘의 양식, 만나를 먹이는 이야기죠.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어떻게 주시는지 아시나요? 하나님께서 만나를 그냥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을 어떻게 거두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거둘 때 딱 하루치 적당한 양, 먹을 만큼만 거두라고 말씀하셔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먹을 만큼만 걷습니다. 그런데 꼭 그 중에는 말을 안 듣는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이 더 많은 것을 걷어들입니다. 욕심을 부린 거죠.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남겨둔 것에 벌레가 생기고 악취가 풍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화를 내죠. 너는 왜 그러냐 하고 화를 냅니다. 자, 또한 하나님께서 매주 안식일 전날에는 이일치의 양을 거두라고 합니다. 안식일에 내리지 않으니까 이일치의 양을 거두라고 하죠. 이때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일치의 양을 거둬들입니다. 근데 또 그 중에는 말을 안 듣는 인간들이 있어요. 이 몇몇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일치를 거두는 것이 아니라 늘 하던 대로 일일치를 거둡니다. 하루치를. 그리고 이튿날 아침에 새로운 만나를 주우러 갔다가 헛고생을 하게 되죠. 만나는 단순히 하늘에서 내리는 양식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만나는 곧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순종하면 얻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 얻을 수가 없는 겁니다. 먹을 수가 없어요. 생존과 직결된 문제인 거예요. 이러한 의미에서 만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보여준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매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의존하며 살아야 되고 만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며 그분의 공급하심을 신뢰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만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지속적으로 연결되도록 하는 통로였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에 합당한 삶의 자세를 취할 수 있도록 해주는 도구였습니다. 영적 장치였어요. 그래서 모세는 출애굽 이후 사십 년 동안 광야를 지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경청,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깨닫고 느낀 바를 그의 마지막 설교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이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해라. 하나님을 사모해라. 하나님을 갈망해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먹으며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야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 만나를 받아 생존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영적인 양식을 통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종교적인 의무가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생존과 성장을 위한 필수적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쉽게 흔들릴 겁니다. 세상 유혹에 넘어가 버리고 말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먹고 묵상하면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하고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생존할 수 있도록 하고 우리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힘의 원동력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적 성장을 위한 아주 중요한, 매우 좋은 영양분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가르칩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쓴 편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인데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가르칩니다. 예언자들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예배가 무너지고 사회 질서가 붕괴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며 잘못된 것을 고치고 다친 것을 싸매며 무너진 것을 다시 세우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어긋났을 때 다시금 방향을 잡아주는 튜닝기와 같은 거예요. 우리를 조율해 줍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인생을 인도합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인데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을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시편 기자가 고백합니다. 우리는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존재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담대하게 당당하게 내일을 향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시편 이십삼 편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의 인생의 지팡이가 되셔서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때로는 막대기가 되셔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기 때문인 겁니다. 그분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주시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시편 일 편, 시편의 서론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복 있는 사람, 행복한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적인 불순물로부터 우리를 지켜 보호하는 면역력인 동시에 우리가 옳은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영양분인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합니다. 우리를 보호하고 성장시켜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갈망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갓난아기에게 어머니의 젖이 필요한 것처럼 그리스도인에게는 순전함과 신령함, 곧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부합하는 정결한 마음과 영혼을 가져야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사모하며 그 말씀을 따라 사는 행함의 순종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말이 쉽지 어떻게 이러한 삶을 우리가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주변에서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흔하게 좀 볼 수 있으신가요? 쉽지 않죠. 너무 막막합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어디서부터 순종하며 나아가야 될지 감조차 잡히지 않는 것이 바로 우리의 어떻게 보면 현실인 것 같아요. 근데 놀라운 점은 베드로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삼 절이에요. 근데 너희 이미 그분의 인자하심을 경험하지 않았니? 근데 너희 이미 그분의 선하심을 경험하지 않았니? 야, 너도 할 수 있어 라고 베드로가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무턱대고 우리에게 실천해라 라고 명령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그분의 말씀을 경험시켜 주셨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경험시켜 주셨어요. 우리에게 가장 완벽한 본보기를 보여주셨어요. 그게 바로 예수님이신 겁니다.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말씀이 육신을 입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보여주셨던 삶은 하나님의 말씀에 완벽하게 일치한 삶이었어요. 사탄의 시험이 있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영적 불순물들을 거절하십니다. 거부하셔요. 하나님과 완전한 연합을 이루시고 이 죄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실천하고 순종하는 삶을 사셨죠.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예수님의 삶은 오래전 약속되었던, 예언되었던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로 이루어지는 거룩한 통로가 되었고, 제자들을 세우시고 백성들을 가르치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올바른 정체성이 무엇인지 그것을 확립할 수 있도록 성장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제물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죄, 우리의 모든 불순물들을 대신 짊어지셨죠. 우리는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배우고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 순전함과 신령함을 사모하는 삶이란 그저 막막하고 어렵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구원을 이루기 위해 자라나는 삶은 단지 성경 지식만을 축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이 모든 것을 온전하게 이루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는 삶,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으로 귀결되는 거예요. 죄인 중에 괴수였던 나에게서부터 아무 흠없고 온전하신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는 삶, 그것이 우리가 바라봐야 될 영적 성장의 목적지이고 우리가 사모해야 될 궁극적인 삶의 자세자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삶을 본받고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길을 따라 걸을 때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럴 때 교회가 건강해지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그저 신앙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성품을 반영하고 그분의 사랑과 순종을 닮아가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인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더 이상 이 세상의 유혹과 죄에 물들지 않도록 우리의 영혼을 순전하고 깨끗하게 유지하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날마다 자라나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새기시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분의 찬란한 영광의 빛을 드러내는 삶으로 자라나고 성장하시길, 그리고 이러한 삶을 사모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